안녕하세요. 돈 되는 부동산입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청사포예요. 청사포 바닷가 일선이고요. 저희가 무슨 얘기를 드리려고 하냐면요, 부산시장 제가 지금 현장에서 느끼는 생각들을 여러분이랑 소통해 보려고 합니다. 주택담보대출 <laughs> 정권이 바뀌어서 이제 풀어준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전히 주택담보대출 지금 사월달 현재 받기는 힘들어요. 제가 이번에 입주해야 될 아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정리하고, 당연히 주택은 없어야 되겠죠. 주택자로 만들고 이제 이 잔금을 치기 위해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채무를 정리해야지 이 주택대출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신고하는 소득에 대비해서 제가 다른 부채, 지금 차량 캐피탈이랑 토지 대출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갚아야지 돈이 은행에서 나오더라고요. 누가 요즘에 차량 다 온돈 주고 삽니까? 그걸 지우지 않으면 대출이 안 나온대요. 여전히 주택담보대출은 난이도가 최상이라는 거 정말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여러분이 물어보세요. 주택담보대출 어떻게 받으면 되나요? 어, 당연히 은행 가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저기 카톡들을 다 여기 올려드릴 건데, 저 같은 경우 대출을 받을 때 은행 가는 것보다는 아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소개를 받아 전화드려서 제 신용등급 조회에 동의하면 저희 신용 체크하시고 일 분만 얘기하면 그분들께서 보고 신용등급이 어떻다 얘기를 해주세요. 일 번. 그리고 저희 이렇게 홈택스 가면 제 소득이 나오잖아요. 그럼 소득이랑 뭐 등본 초본을 다 떼가지고 톡이나 문자, 텍스트로 보내드려요. 소득이 얼마고 채무가 얼마 있으니 대출이 얼마 나온다. 총괄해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지금 제가 들어간 이 아파트가 가격이 급매들이 나오거든요. 그 이유는 대출 때문에 급매가 나오는 거예요. 일 주택 처분을 못하면 대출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중도금 대출을 실행한 은행에서 분양한 회사 시공사랑 얘기해서 이제 시공사 담보 대출로 해가지고 일 주택 포기 안 하고도 대출을 받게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율이 사악해요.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은 지금 푼다푼다는 얘기 있어도 아직 이제 오월달 정권이 직접 움직여야지 이제 적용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대출은 알아보고 있는데 입주하기 위해서 일부러 연체를 내고 <laughs> 유월달까지 견디고 있습니다. 중도금 이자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 나가거든요. 그걸 내면서도 이제 정권이 바뀌면 십 퍼센트 더 받을 수 있을까 <laughs> 싶어서 되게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무주택자 같은 경우 제 조건으로 칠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연체를 하면서 팔십 퍼센트까지 혹시 정권이 바뀌면 좀 풀어져서 되지 않을까 기다리고 있어요. 주택담보대출 이렇게 힘든데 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상가투자 많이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상가투자는 이번에 제가 샀던 물건 같은 경우에는 어, 공동담보 넣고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이제 대출을 일으켰어요. 상가를 많이 알아보세요. 대출이 되니까 레버리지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파트 투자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 특히 상가로 많이 옮겨 타셨어요. 제가 거래하는 은행이 부산은행이에요. 이 부산은행 같은 경우에는 비주거용 임대업에 대한 그 대출 쿼터가 백 퍼센트라고 하면, 자기들이 얘기했던 예산이 백 퍼센트라고 하면 거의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소, 다 소진을 했대요. 지금 상황이면 유월달 되면 비주거용 임대업에 대해서 부산은행 특방 상품은 끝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얼마나 많은 수요들이 어, 비주거용 임대에 대해서 이제 대출을 이용하고 있으며 거래를 하고 있는지 어, 은행 것만 얘기해도 느낄 수가 있어요. 비주거용 임대업이랑 숙박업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자기들이 특판 상품에 거의 다 소진했고요. 다른 실제 운영하는 소상공인 사업자 그런 거는 캐파가 남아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진짜 대출 때문에 상가로도 많이 이동했다는 걸 느끼고 주택담보대출의 허들에 대해서 저도 지금 내면서 어떻게 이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지금 토지 대출을 갚아야 되는데 어디서 돈을 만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이 토지를 팔아야 되는지.